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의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성막의 그 기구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이 번제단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본문입니다. 번제단은 성막에 들어가는 첫 번째 기구로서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통로를 보여주는데요. 오늘 우리는 이 번제단을 통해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일 절과 이 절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으로 이 번제단을 만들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그가 만들었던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이 번제단의 의미를 먼저 살펴보면요. 어, 이 번제단은 도살하다라는 이 제바흐라는 단어에서 나온 어, 뜻이라고 합니다. 이 희생제물을 드리다라는 그 단어에서 이 번제단이라는 뜻을 가진 미즈베아흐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었다고 해요. 이 어원에서부터 볼 수 있는 것처럼 생명에 드려지는 곳, 피가 흘려지는 곳이 바로 아, 이 번제단이구나. 죄의 대가가 사망이고 이 번제단은, 번제단은 그 죄의 대가가 치러지는 장소인 것이죠.
이 번제단의 크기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가로가 오 규빗, 또 세로가 삼 규빗입니다. 약 이 점 삼 미터, 또 일 점 사 미터. 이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이 인간의 어떠한 생각이나 편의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대로 지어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요즘에 이렇게 사회를 보면요, 종교 대통합을 이야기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서로가 믿는 종교를 인정해주고 그 종교에도 구원의 길이 있다. 그러니 진실하게 믿으면 어떤 종교든 상관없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핏 보면 좋게 들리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 영생을 얻게 하는 유일한 길, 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며 그 길이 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그 구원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번제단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구원의 유일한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십니다. 이 번제단의 형태는요, 네모가 반듯한 형태인데요. 또 네 개의 동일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각형 구조, 구조는 동서남북 사방을 향하고 있는데 모든 방향에서 오는 사람들, 모든 열방과 모든 민족을 향해 있습니다. 특히 요한계시록 칠 장에 가보면 땅 네 모퉁이에서 하나님의 종들이 인치심을 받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유대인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그들을 통해 증거되었지만 특정 어떤 민족이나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 하나님께서 구원함과 또 구속함을 주시기로 작정한 모든 방향과 모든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또 이 안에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모든 민족과 열방을 향한 복음의 보편성을 이 번제단이 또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네 모퉁이 위에 한 가지 특징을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뿔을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앞서서 살펴봤던 것처럼 뿔은 힘과 권세를 상징합니다.
다윗이 시편 십팔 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십니다. 나를 건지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피할 바위시고 나의 방패시며 나의 구원의 뿔이십니다. 그 열왕기상에 보면 구약에 하나님께서 도피성 제도를 만드시는데요. 이 도피성은 범죄한 죄인이 피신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아무리 죄를 범죄했다 할지라도 도피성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죄인의 생명을 보존해 줬는데 그 죄인의 그 죄가 다 사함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하나 있어요. 제사장이, 그 성의 제사장이 죽는 것이죠. 그리고 제단의 뿔을 붙잡으면 보호를 받게 되는 거예요. 죄를 지었지만 도피성으로 도망가서 제단의 뿔을 잡게 되면 보호를 받는 겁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피난, 그리스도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도피할 곳은 오직 십자가뿐임을, 오직 그리스도뿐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사람의 그 어떤 공로도 노력도 의로움도 하나님의 그 의를 만족시킬 수 없지만 오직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만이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 가운데에서 거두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의를 만족시킬 수 있음을 오늘 우리는 이 번제단의 말씀을 통해 또 깨닫게 됩니다. 번제단은 조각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성막의 대부분의 기구들이 조각목을 가지고 만들게 되는데요. 아카시아 나무라고 하는 이 조각목은 척박한 광야의 환경 속에서도 썩지 않고 견디는 견고한 나무였죠. 이것은 그리스도의 인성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흠모할 것이 없는 볼품 없는 모습으로 오셨죠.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받으셨으나 또 죄는 없으셨다라고 히브리서는 이야기하십니다. 또 율법으로 요구하는 그 모든 것들을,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 모든 율법의 요구를 육백십삼 가지가 된다고 랍비들은 이야기하는데요. 온전히 지키시면서 하나님의 그 의를 만족시키는 흠없는 제물이 되어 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 번제단은요, 어, 놋으로 싸게 됩니다. 놋은 구리인데 또 이 역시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놋은 일관되게 하나님의 어떤 그 심판을 의미하는 어, 할 때 쓰여지는 이렇게 금속이거든요. 민수기 이십일 장에서 불뱀에 물린 백성들이 살 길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놋뱀, 놋뱀을 매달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다는 것이죠. 그 놋뱀을 보는 사람마다 살았던 거예요. 놋은 이처럼 죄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심판을 의미합니다. 번제단이 놋으로 쌓여있다는 것은 이곳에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 곳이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져야 될 그 진노를 그분이 대신 받으시는구나. 예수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신 것은 바로 나의 죄를 대신 지시고 그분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번제단은 하나님의 그 모든 심판이 쏟아지는 곳, 내가 마땅히 져야 될 그 죄의 대가가 치러지는 곳이라는 거죠. 또한 이 번제단의 기구들을 이어서 설명하는데요. 삼 절입니다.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번제단에는 이 번제단뿐만 아니라 번제단에 딸리는, 딸려있는 또 다섯 가지 기구들이 있었는데요. 이 기구들은 온전한 제사를 드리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필수적인 도구였습니다. 온전한 예배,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필요한 것들이죠. 이 각각의 기구에도 어떤 신학적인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데요. 짧지만 우리가 그런 의미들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통인데요. 통은 이제 태우고 난, 제물을 태우고 난 다음에 발생하는 그 재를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coughs> 원래 이 통은 시로트라는 히브리어인데 삶다, 끓이다 라는 솥과 냄비를 뜻하는 단어에서 파생됐대요. 근데 여기에서는요, 제단의 재를 처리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레위기에 보면 이렇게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발생한 이 재는 정결한 곳에 버리도록 명령하십니다.
이 제를 통해서 어, 우리가 또 살펴볼 수 있는 것은 구약시대 때 죄인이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반복적으로 제물을 이 제사장 앞으로 가지고 와서 죄인이 짐승의 머리에 손을 얹고 또 제사장의 손을 얹고 또 죄인이 직접 그 짐승을 잡아 피를 대야에 받아서 뿌리면서 죄사함을 받게 되었거든요. 이처럼 구약의 제사는 반복적으로 드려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이상 그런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되었는데요. 히브리서 구 장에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단번에 자기를 드려 많은 사람의 죄를 감당하셨고 그 제사는 완벽하여서 완전하여서 다시 드릴 필요가 없는 것이죠. 구약의 제사는 일회성이었습니다. 단번적이었지만 예수님의 제사는 영원한 것이죠. 그분의 십자가의 희생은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까지도 모두 다 담당하는 온전한 제사입니다. 또 이 부삽인데요. 부삽은 죄를 퍼내는 도구입니다. 제단 위의 죄와 잔을 깨끗이 치우는 일은 다음 제사를 준비하는 또 하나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서 회개와 정결의 필요성을 가르쳐줍니다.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그릇을 쓰십니까? 사람의 그 마음을 그릇으로 비유하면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 바울이 이야기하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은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는, 회개하는 인생입니다. 이 회개라는 게 저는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가 생각해 보게 됐어요. 찬송가에도 보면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그 잘못을 잘못했다라고 이, 이야기하고 용서함을 받는 것은요, 자녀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어, 자녀들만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의 자녀 삼아 주셨잖아요. 우리가 어떤 죄를 저질렀던지 간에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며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속죄함 받기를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흰 눈과 같이 깨끗하게 씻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용서함이 있는 것, 나의 실수를 고백할 수 있는 것, 잘못을 잘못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그 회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다음 대야인데요. 이 대야는 그러니까 큰 그릇이에요. 제물의 피를 담아 제단에 뿌리기 위해서 그 제물의 피를 받는 그릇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 피 흘림을 제사의 한 요소로 명령하셨을까요? 히브리서 구 장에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데요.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미 창세기 때부터 아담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그 무화과 나무 잎으로 그 자신의 수치를 가릴 수 없는 아담과 하와에게 짐승의 가죽옷을 잡혀 입히잖아요. 가죽옷을 지어 입히기 위해서 반드시 짐승의 희생이 있어져야 했던 것이죠. 아담은 그것을 보면서 죄의 대가, 죄사함의 대가는 반드시 누군가가 죽어야 함을, 피 흘림이 있어야 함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선포합니다. 구약의 이 모든 제사는 장차 올 좋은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이자 그림자였던 거죠. 그리고 갈고, 고기 갈고리가 나오는데요. 번제물을 다루는 고기죠. 도구입니다. 제사장들은 이 갈고리, 갈고리로 제단 위의 제물을 정돈하고 관리합니다. 뭔가 내가 더 편한 도구를 가지고 어, 내가 원하는 도구를 가지고 그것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도구들을 가지고 그 예배를, 제사를 진행하는 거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방식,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드려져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어떤 보여지는 형식, 보여지는 화려함, 어떤 보여지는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과 정하신 방법을 더 원하신다라는 것들을 정말 성경 많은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사, 저도 찬양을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더 많은 악기가 들어오게 되고 화려하고 막 은혜가 있고 그런 것이면 더 좋은 것 아닐까? 뭐 이런 생각들을 청년 시절부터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물론 최고의 찬양, 어떤 더 많은 악기, 실수하지 않고 더 은혜로운 멜로디와 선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너무나 기뻐하시고 좋아하십니다. 그런데 본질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은혜가 있는 선율이라 할지라도 과연 하나님께서 그 찬양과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가? 아, 그런 질문들을, 그 예배에 대한 어떤 돌아봄이 우리에게 있어져야 한다는 것들을 말씀을 읽고 또 연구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모세가 시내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한 그 돌판을 받으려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밑에서 산 아래에서 금송아지를 만들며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며 이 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이다라고 경배하고 있었잖아요. 그곳에 얼마나 감격과 환희가 있었겠냐고요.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가 절대 아니었던 것처럼 아무리 어떤 감정에 충만하고 화려하고 즐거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예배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예배인지 명령하신 방법인지 우리는 스스로를 말씀을 통해 점검하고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또 불을 옮기는 그릇이 있는데요. 제단의 불을 담아 나르는 화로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지성소에 들어갈 때 이 화로의 번제단의 불을 담아 향을 피우게 되는데요. 어, 레위기 구 장에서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불은 거룩한 불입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아니한 다른 불을 드렸다가 즉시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는 그 사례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법대로 그 명령하신 불을 가지고 드려야 하는 것이죠. 자, 번제단의 그물입니다. 사 절과 오 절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섬세한 배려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번제단 중간쯤에 설치된 이 놋그물은요, 제물을 바치는 역할을 합니다. 이것은 제물이 제단 위에서 완전히 타도록 공기 순환을 돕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은 어느 것 하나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세세하게 명령하십니다. 완전히 타도록, 완전히 번제되도록, 우리의 예배가 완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지도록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거죠. 이것을 신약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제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온전한 제물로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이 번제단에는요, 어, 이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깰 고리 넷을 부어 만드는데, 역시 성막의 대부분의 기구들이 그 이동을 할 때 같이 움직이기 위한 이 장치와 도구들을 함께 만듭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을 하는데 그때 이 번제단도 함께 옮겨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딜 가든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육 절과 칠 절 그 이후에 보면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에 비게 만들었더라. 번제단을 옮기는 채 긴 막대기도 조각목으로 만들어서 놋으로 쌉니다. 이 채를 메고 이동하는 것은 고라 자손의 임무이기도 했는데요. 성막의 모든 기구를 옮기는 일은 레위인들에게 주어진 거룩한 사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분깃이 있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을 감당해 나가며 그것이 하나님의 분깃이 되게 하셨죠. 복음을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바, 바울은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부득불 내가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였던 것처럼 레위인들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그 일들을 마땅히 감당하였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영적 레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구원받은 것으로 내가 만족하며 이 자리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주의 자녀로 불러주신 것은 마땅히 나에게 이 복음을 증거할 사명을 주셨구나. 오늘을 살아가면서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기 원하는데요. 번제단은 성막에 들어가는 첫 번째 관문이었습니다. 아무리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이 번제단을 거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날 번제단은 바로 갈보리 십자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번제물이 되어주셔서 당신의 몸을 찢으시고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우리는 날마다 이 번제단 앞에 나와 십자가 앞에 나와 나의 죄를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우리 자신을 산 제물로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이 되어 하나님, 오늘 연약한 나의 인생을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앞에 나의 과거의 옛사람을 다 내려놓고 오직 그리스도로 옷 입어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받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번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 않는 것처럼 변함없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 변함없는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경험하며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또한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번제단에 담겨져 있는 그 구속의 은혜를 통해 그곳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장소이며 진노가 쏟아지는 곳임을, 내가 받아야 할 그 마땅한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켜 주시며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신 그 사랑의 하나님을 배우게 됩니다. 오늘 그 구속의 은혜에 감격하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복음 증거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예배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 받은 은혜 또 함께 나눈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각자 가지고 온 기도 제목을 놓고, 또 목회대학원에서 지금 또 배움의 시간을 가지고 계신 우리 목사님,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